안녕하세요, 히뿌입니다. 이번에는 참샘골 호박즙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여기 이 분홍이는 호박 미인이라고 써있는데 이거는 호박 100%, 여기 노랑이는 호박 98%, 대추 1.2%, 올리고당 0.8%. 네, 둘 다 국산 제품이고요. 일단 얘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더 진한 호박즙일 것 같고 얘는 약간의 단맛이 있었으면 하는 분들한테 좋은 제품일 것 같아요. 일단 여기 미리 따라놨는데요. 저는 약간의 단맛이 있는 걸 먼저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달달한 맛이 있어서 그냥 주스 먹는 듯이 저는 약간 호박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어서 맛이 이상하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을 했는데 그냥 달달한 주스 같아요. 오히려 고구마를 주스로 만들면 이런 맛이 날까 싶은 정도? 그 다음에 100% 한번 먹어볼게요. 아무래도 향이 훨씬 더 진해요. 얘는 얘보다 더 그냥 물에 호박 티백 넣은 느낌? 더 맛은 진하지만 그만큼 편하다는 뜻이거든요. 엄청 진한 호박즙인데 약간 물같이 그냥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호박즙은 붓기를 빼주는데 정말 좋다고 하잖아요. 피부 미용에도 좋고. 그래서 중요한 일이 있는 당일이나 그 전날 이렇게 호박즙 하나씩 먹고 자는 건 어떨까? 그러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앞에 보이시는 호박즙은 강마켓에서 구입 가능하세요. 안녕!